오늘 킨 이유는 아침에 스탁방에서 우리 그 저기 뭐죠? 채팅방에서 막 난리가 나가지고 팔란티어 때문에 어, 사신 분들 계시잖아요. 사, 하, 계속 샀거든요. 저는 구 점 사 불에 샀다가 이백 주 샀다가 치과 아줌마가, 치과에 있는 계신 아줌마가 아들이 여기 취직했다 그래서 제가 뭐 하는 데냐면 팔란티어가 그 정부 씨아이에이 돈 받아가지고 처음에 시작했고 얘네들이 페이팔 브로더잖아요. 그러니까 그 뭐지? 앨런 머스크 친구들. 여기에서 멈출 회사는 아닌 것 같아서 계속 사고 있어요. 저는 이십 불도 싸다 그러고선 이십 불에 더 샀는데, 음, 지금은 삼십 불이네요. 근데 지금은 많이 올라가지고 뭐 주춤주춤 하는 것 같지만 팔란티어 지금 무슨 뉴스가 있는 줄 아세요? 팔란티어는 사실은, 아, 일, 이 년 보시면 안 되고요. 좀 더 장기로 보셔야 되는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얘가 제가 여태까지 공부한 내용은 뭐냐면 처음에 시작할 때 돈이 조금 있었는데 조금 있었던 돈에다가 야 시작해 하고선 준 게 씨아이에이 자금이에요. 씨아이에이가 자금을 줬고 그 다음에 얘가 좀 커지면서 이제 국방 소프트웨어를 넣었죠. 국방 소프트웨어를 넣었어요. 일단 국방부랑 씨아이에이가 연관돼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관심이 끌었는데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만 이거 이제 사람들 이게 뭐죠? 그거 감시 카메라 한 거 분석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였는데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요번에 어, 백신 있잖아요. 백신이라고 하죠. 백신. 백신을 릴리즈하면서 백신을 릴리즈할 플랜을 짜는 소프트웨어를 얘네가 만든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얘, 앞으로 미국 정부가 백신을 풀 때 이 소프트웨어에 근거해서 풀 거라서 지금 오른다는 얘기가 있고, 이거에 투자하는 그 에이아이를 투자하는 거가 누구냐면은 그 에이알케이케이라고 왜 테슬라를 찾았던 캐티 우드 누님의 어, 픽으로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최근에 오른 거는 요거 때문에 갑자기 오른 건데요. 롱텀으로 봤을 때는 이런 소프트웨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오르지 않을까. 예. 결국 군수, 옛날에 빈라덴을 잡은 그 소프트웨어도 얘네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뭐 고, 그 마이너리티 리포트, 뭐 그 고담 시티 있잖아요. 갓댐 시티라고 하는 거. 거기에 나오는 그 마이, 마이너리티 리포트에 막 이렇게 범죄자들을 찾는 그 소프트웨어를 모토로 해서 만든 게 팔란티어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만약에, 어, 더 오르면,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으로 더 오르면 수익 창출은 지금 마이너스예요. 좀 조심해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수익이 없어요. 지금 수익이 꽝이 꽝. 아마 팔천억을 버는데, 팔천억을 버는데 적자가 오천억인가 그래요. 일 년에. 지금 뭐 이런 수준이에요. 그래서 돈이 내려요. 이게 돈이 내. <laughs> 이게 그래서 재밌는 건 뭐냐면 얘가 엄청난 회사인 줄 알고 제가 처음에 아이피오 할 때 전 재산을 넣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주변 분들한테. 그랬더니 전 재산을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 십 불 정도의 주식당 이제 십 불 정도의 상장이 됐는데 십이 불인가? 상장이 됐는데, 어, 처음에 뜨겁다가 얘가 푹 꼬꾸라져서 구 불 얼마까지 갔죠. 구 불. 그러니까 에이 이건 뭐 별 볼 일 없구나 그러고 아무도 안 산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치과에 가서 아들이 여기 취직한 사람을 만났다고 하는 거를 제가 한 오 주 동안 얘기했죠. 매 라이브마다 얘기했죠. 치과에 갔는데 그 아줌마랑 얘기하는데 아 아무리 봐도 이 회사는 그렇게 가치가 낮을 회사가 아닌데 해서 그 아줌마 오천 불 사셨다길래 저 이천 불만 넣은 거예요. 이천 불 넣은 게 지금 칠천 불이 된 거죠. 지금 칠천 불이 됐는데 지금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 이 아이피오 할 때요. 이거를 직상장이라고 하는 게 있대요. 정확하게는 잘 몰라요. 근데 뭐 여기 financial 쪽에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원래 아이피오 할 때 심사를 하거든요. 심사하고 기업 공개하고 그 기업 공개하고 그 다음에 뭐죠? 그, 어, 우리 고객이 누군지 이런 거 다 해야 돼요. 그 아이피오 할 때 우리 회사가 어느 정도의 돈을 벌고 있으며 뭐 하는 거를 다 하나씩 하나씩 까발려야 되는데, 이게 하나씩 다 까발려야 되는데 그거 싫어가지고 그냥 직상장했다고 하더라고. 심사 안 받고 직상장을 해서 처음에 상장했던 십이 불이라는 가격이 사실은 잘못된 가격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 거예요. 지금 갑자기. 야, 이거 적정 가격이 아니라 너무 싸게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피오였을 때 그 고객, 고객들 정보 공유하기가 껄끄러웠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씨아이에이라든지 뭐 에프비아이라든지 이런 여기만 있는 거 아니죠. 뭐 러시아, 지금 밝혀지는 건 뭐 러시아, 이스라엘 뭐 이런 데에 있는 그 정부기관들의 돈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가지고 어 지금 고객이 누군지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았어요. 그냥 공개 안 했으니까. 그러고선 주식만 어느 정도 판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한 얘기가 뭐냐면, 야, 이거 십이 불에, 십이 불에 나왔을 때가 얼마냐면 기업 가치를 약 이십 조 정도 친 거예요. 이십 조 정도. 우리 회사 이십 조 정도 되니까 투자해 하고선 상장을 했는데 사람들 얘기가 야, 이거 이십 조짜리 회사가 아닌데? 이렇게 된 거지. 아, 이게 이십 조짜리 회사가 아니구나. 지금 그 유니콘 기업이라고 하잖아요. 유니콘. 유니콘 기업이 뭐 이제 이렇게 신생하는 업체인데 이거는 유니콘 중에서도 지금 뭐 top 파이브 안에 들어가는데 과연 이십 조에서 멈출 거냐. 그래서 지금 단 며칠 동안 그래서 십 불, 제가 구 불에 샀는데 십 불, 십 불, 십 불 가던 게 갑자기 한 달 사이에 세 배가 오른 거죠. 그러니까 뭐 테슬라는 뭐, 음, 테슬라는 뭐 지금 여기에 비하면은 지금 양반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구 점 사 불 산 거는 이백, 이백이십 퍼센트가 올라가지고 육백만 원, 육백, 이게 뭐 육백이 얼마야? 이게 칠천, 칠백만 원 정도 되나요? 칠백만 원 정도 된 거죠. 그죠? 팔란티어가 이런 기업이다. 음, 이런 기업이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금, 지금은 이제 상장된 지 얼마 안 돼서 financial을 보면 세일즈가 얼마냐면은 세일즈가 지금 육백, 육천조, 아니 육천억, 이제 팔천억 이 정도로 늘어나고 있죠. 지금 트렌드, 트렌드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십오 퍼센트씩 올라가고 있죠. 그죠? 지금 돈은 까먹고 있는 거예요. 얼마 까먹고 있느냐? 손해가 많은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가 지금 일 년에 까먹는 돈이에요. 이게 일 년에 까먹는 돈. 일 년에 까먹는 돈이 무려 칠천억, 팔천억 정도 돼요. 그죠? 칠천억, 팔천억을 까먹고 있어요, 지금. 근데 성장세는 아주 많지 않아요. 그죠? 이렇게 따진다면 과연 이 주식이 지금 육십 조 하는 게 맞느냐 이거죠. 그죠? 육십 조예요. 육십 조. 지금 오늘 주식 가격으로 육십 조예요. 근데 지금 순이익이, 그러니까 매출이 지금 영 점 팔 조 정도 나오고 있는 거죠. 영 점 팔 조 정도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영 점 칠 조 정도 나오고 있는 거죠. 그죠? 만약에 얘가 내년에 또 일어나가지고 이제 이게 수익이 다 이제 지금 초기 투자니까 이런 거 다 까먹고 이제 다 끝났어. 그래가지고 얘가 만약에 일 조의 매출을 일으켜요. 일 조의 매출을 일으켜서 뭐 이십 퍼센트의 마진을 보고, 아니 소프트웨어 회사니까 마진 오십 퍼센트라고 합시다. 오천억을 번다 그래요. 오천억. 그죠? 영 점 오를 벌어. 그러면 이 회사는 오천억을 번다고 가정했을 때 삼백 년을 걸려야 살 수 있는 본전이 되는 회사잖아요. 삼백 년이네요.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거든요. P, 이걸 피라고 하는데 퍼라고 하는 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피알. 근데 삼백 년이 걸린다는 얘기는 꽤 비싼 거예요. 그죠? 지금 좀 비싼 거지. 근데 얘가 지금 육십 조인데 이게 얼마까지 더 올라갈 수 있느냐? 이걸 모르는 거죠, 지금. 근데 얘네가 같이 지금 나와서 한 업체 중에 얘네가 다 누구 출신이에요? 페이팔 출신이죠. 페이팔. 얘네들이 지금 다 그 페이팔 소속으로 나온 애들이에요. 페이팔이라고 왜 이베이 결제할 때 쓰는 거거든요. 일론 머스크 아저씨도 여기 있죠. 그죠? 일론 머스크 아저씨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사람들이 다 돈을 벌고 있는 거예요. 일론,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유튜브에 지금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무려 다섯 명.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팔란티어가 하는 이 피터 띠엘이라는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을 지금 이 페이팔처럼 키운다면 지금 페이팔이 약 삼백 조 정도 하거든요.
이게 삼백 조 정도 되거든요. 팔란티어도 삼백 조 정도로 키울 수 있을까? 삼백 조 정도로 키운다면 지금보다 다섯 배 더 성장할 수 있다. 뭐 물론 비즈니스가 다르니까. 테슬라 마진율 관련 영상 아, 올라올 텐데요. 제가 편집을 안 하고 있어서 아마 지금 편집을 열심히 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 편집자님이. 예. 그래서 지금 이 가격이 삼십 불이 비싸냐 싸냐 이거가 이제 어려운 거죠. 예, 저는 잘 모르겠고요. 어, 얘가 지금은 육십 조지만 팔란티어가 지금은 이제 육십 조의 가치를 가졌는데 여기에 지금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 그다음에 뭐 아까 전에 뭐 케이지비? 이게 모르잖아요. 정부 기관의 소프트웨어 하는 거는 뭐 일 조, 이거 뭐 일 조, 이 조 받지 않을까요? 이것도 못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요번에 백신 나와가지고 백신 소프트웨어 돌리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캐티 누님이 에이알케이케이로 펀드로 들어온다. 뭐 이런 거, 그죠? 이거 말고서는 더 지금의 뉴스는 없죠. 그죠? 그런데 제가 바라보는 거는 이제 요 코로나가 끝나잖아요. 코로나가 끝나면 어떠한 전쟁들이 일어날 거냐면 저는 지금 사이버 시큐리티를, 사이버 시큐리티, 이거 김흥국 아저씨 얘기로 하면은 시버, 시버 시큐리티죠. 사이버 시큐리티가 곧 발발할 거라고 봐요. 지금 뭐 테스, 뭐 저것 때문에 말들이 없는데 오늘 북한이 남한의 그 백신 정보 해킹하려다가 막혔다 뭐 이런 얘기 하죠. 사이버 시큐리티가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계속 아이티, 아이티 하면. 그렇다면 이쪽은 좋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앞으로. 그래서 저는 십 년 계상하고서 넣었어요. 그래서 이거 언제 팔 거냐? 한 삼백 불 되면 팔까 그래요. 요거 한 삼십 불짜리가 삼백 불 되면 그때 팔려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천 불 넣었는데 이천삼백 불 넣었는데 육천육백 불 됐죠. 오늘 아침에 칠천 불이었는데 많이 내려왔네요. 이게 한 육만 불 되면 그때 팔까 그래요. 음. <laughs> 꿈이, 어, 꿈이 그렇습니다. 어, 시벌러버. 예. 미래예요, 미래. 어. 미래 때문에 산 것 중에 제가 폭망한 것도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는 이제 오늘은 미생 얘기는 아니고 자동차 얘기는 아니고 자동차 주식들도 길목을 지켜서 사야 되지만 오늘 조금 이제 오늘은 일요일 정규 방송이 아니니까 잡 얘기 좀 해드리면 사이버 시큐리티의 강자들은 다 어느 나라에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퀴즈. 놀랬는데 비와이, 비케이와이님 대박. 꽃감집 아들님, 정혜령님, 오, 아시는 분들 많네. 예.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사이버 시큐리티의 최강자입니다. 웃긴 게 뭐냐면 여기는 우리나라처럼 군대가 군대가 의무로 알고 있어요. 군대 의무인데 우리나라는 군대 의무 가가지고 뭐 합니까? 보통 우리나라는 맞춰보세요. 우리나라는 이거 뭐 하는지. 제가 그림을 잘 그리면은, 어우, 그림 잘 그렸다. 우리나라는 이거 하죠. 삽질하죠. 일본은, 아니, 이스라엘은 군대가 그 아이언돔이라고 팔레스타인 뭐 이래 가지고 제가 이 역사 잘 모르는데 막 이런 거 넘어오는 거, 폭탄 넘어오는 거 막고 하는 거를 하느라고 이스라엘에서 그 뭐죠? 전자전? 전자? 아니면은 사이버, 사이버 테러 이런 쪽에 인원들이 엄청 많은데 얘네들이 제대를 하고 취업을 하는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지금 이 책을 읽고 있거든요. 사이버 군대에서 제대한 사람들이 사이버 보안회사에 들어갈 때 혜택이 어마무시해요. 우리나라는 군대에 나왔다 그러면은 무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군대에서 사이버 쪽으로 이런 전자 시큐리티 이런 저, 응? 사이버 전쟁 이런 쪽으로 있는 사람들은 개인 회사에서 엄청나게 잘 쓰인대요. 아무튼 이쪽에 강해요. 강력해. 머리도 똑똑하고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똑똑하다 그러지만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 세계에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뭐 노벨상에 뭐 십 퍼센트인가 뭐 오십 퍼센트를 얘네가 먹었다는 둥 막 이러잖아요. 머리가 똑똑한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사이버 시큐리티 업체 중에 대부분이 여기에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인텔도, 인텔도 자기네들은 이스라엘 회사라고 얘기를 <laughs> 하는지 마는지 모르겠지만 인텔도 있고, 그죠? 팔란티어도 뭐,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진 않아요. 얼만큼의 이스라엘 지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회사를 서치하다가 누가 알려줘가지고 산 건데 폭망했지. 너무 올랐을 때 사가지고, 주식은 너무 오를 때 사면 안 되나 봐요. 어, 지금 많이 회복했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음, 지금은 이만큼 회복했어요. 근데 사이버 여기도 좀 샀다가 지금 이상 이 지경이고요. 어, 결국은 이 사이버 쪽으로 가면 테슬라를 제가 할 내용 중에 하나가 사이버도 있거든요. 테슬라가 사이버에 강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자동차로만 알고 있는데 테슬라가 사이버로도 강하기 때문에 지금, 어, 그냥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퀄컴, 그죠? 퀄컴 지난주에 얘기했죠. 계속 내려가길래 계속 샀어요. 이번 주 내내 샀어요. 보시죠. 그죠? 이번 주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계속 샀어요. 십, 삼십만 원, 아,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샀네요. 그죠? 계속 샀어요. 내려가면 계속 사는 거예요, 저는. 응. 근데 제가 이게 요즘에 이게 약간 느끼는 게 뭐냐면, 요 계좌만 해도 지금 하루에 벌어들이는 돈이 월급보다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월급보다 한다. 하루 일당보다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마다 들어오는 금액, 이게 금액이 올해 시작할 때 오천만 원 정도, 오천, 육천만 원 정도 됐었는데 지금 이제 일억 단위가 넘어가니까 돈 들어오는 대로 계속 집어넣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늘어나는 속도가 커지니까 이제 눈덩어리가 커진다는 얘기들 많이 듣죠. 그 시드 머니를 만들어라 막 이런 얘기 하죠. 시드, 그죠? 시드 머니를 만들어라. 아니면 눈덩어리를 산에서 굴리면 처음에 굴릴 때는 작은데 이제 점점 점점 굴리면서 이제 커진다 이런 얘기 많이 많이 하잖아요. 그죠? 이게 처음에 단단하게 굴려야 되는데 이거 천만 원 만들기가 참 어렵잖아요. 이거죠. 천만 원, 그죠? 아니, 그 단톡방에서 누가 알려줘가지고 봤는데 뱅브로라는 사람? 그 사람 채널 갖다 봤더니 이 사람은 <laughs> 얼마? 육백만 불이 됐던데 육백만 불이면 얼마예요? 육백만 불이면은 거의 칠십억이죠? 칠십억을 굴리던데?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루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일억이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덩어리가 크니까 붙는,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눈덩어리의 양도 큰데, 저는 이제, 어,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직장인이니까 저는 사십 세에 이걸 했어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지금 빨리 한 게 아니에요. 너무 늦게 깨달아가지고. 아, 물론 다른 계좌 이거 말고 다른 눈덩어리도 있는데 일단 이 계좌는, 이 계좌는 만진 지가 오 년 된 거예요. 오 년. 그러니까 이게 꾸준하게 왜 여러분들 그 테레, 테이블 보면 아무튼간 그냥 저는 지금 오 년 됐는데 오 년마다 일 년에 뭐 이천만 원씩 넣은 거예요. 이천만 원 넣었나? 이천만 원 넣었는지 모르겠네. 이천만 원인지 천오백만 원인지 넣은 것 같아. 천오백만 원인가 넣었나? 그냥 돈 생기는 대로 계속 저금을 여기다 한 거죠. 이 여기 계좌에다가 계속 했는데요. 이게 지금 늘어나고 늘어나고 해가지고 지금 이거 수익을 실현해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이거 수력 이거 요거보다 조금 더 벌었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간 금액은 한 육천만 원 들어갔나? 근데 지금 많이 벌었죠. 지금 한 사천만 원 늘어났죠. 아, 이 얘기 하는 거예요. 늘어난 금액에 늘어난 눈덩이에 좀 더 붙고, 이 붙은 거에 더 붙고, 붙은 거에 더 붙고, 그래가지고 오 년 그냥 계속 사는 거예요. 그냥 돈 생기는 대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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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사고 사고. 그러니까 저번에 마이너스 돼가지고 제가 많이 안 보여드렸던 게 지엠 같은 거 보면 이천, 어? 이거 왜 다 없어졌지? 내가 너무 많이 팔았나? 이천십오 년부터 샀는데, 이천십오 년에도 샀는데 그때 산 것들이 계속 이자가 붙고 붙고 붙고, 이게 배당이라고 했잖아요. 배당이 뭐 한 주 한 주 뭐 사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사만 원 막 이렇게 계속 붙었잖아요. 그러다가 이번에 내려갔을 때 삼십 불에 이십 불에 조금씩 더 샀어요.
찔끔, 찔끔. 돈 생긴 대로 십만 원씩 사는 거예요. 십만 원씩. 많이 안 사고요. 십만 원. 그러니까 뭐 돈 많으신 분들을 보시면은 뭐 아유 되게 쪼잔하게 하네 이러겠지만 저는 십만 원, 이십만 원도 커요. 십만 원, 이십만 원도 큰 돈이라 그냥 돈 생길 때마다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넣는단 말이야. 계속 넣는 거야. 아 이거 사요 말아요 올랐어요 막 이러는데 테슬라 같은 게 특히 이유인데 그 뭐죠? 그 에스앤피 오백 들어갔는데 올라가는 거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배가 아프잖아요. 한 주 더 산 거예요. 그냥 더 산 거예요. 어, 오백삼십 퍼센트 됐는데도 한 주 더 샀어요. 지금이야 뭐 이제 돌아보고 나서는 그냥, 음, 몸속에 <laughs> 지방이 늘어가는 원리라고요. 이 계좌는 여러분 내가 손을 못 대는 계좌예요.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는데 미국의 한국의 아이알피라는 은퇴 계좌 있죠? 아이알피? 그거가 이게 미국에 있는 아이알에이를 본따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직장을 그만둬야 오십구 점 오 세인가 빼요. 제가 그때까지 손 못 대요. 은퇴 계좌예요. 은퇴 계좌. 그래서 손 못 대요. 그냥 늘어나는 거예요. 그냥. 응. 그냥 늘어나는 거예요. 이거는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런다가 얘가 예를 들어서 백만 불이 되잖아요. 이게, 이게, 이게 제가 계좌를 몇 개 갖고 있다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이러다가 제가 일억을 넣었는데 재수가 좋아서 얘가 백억이 됐잖아요. 그러면 얼마, 세금이 얼마 내야 돼요? 구십구억에 해당하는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죠? 구십구억에 해당하는 세금을 내야 되면 예를 들어서 곱하기 삼십 퍼센트의 세금을 낸다 그럼 쳐요. 그러면 삼십삼억을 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세금 너무 많죠. 어? 대응 삼 단계님, 장기 투자 일 년, 일 년 넘어가는 투자의 수익은 이게 일 년 넘어갔잖아요. 이게 퍼센티지가 십오 퍼센트로 내려갑니다. 십오 퍼센트로. 되게 싸죠. 나의 수익에 상관없이 십오 퍼센트로 내려가요. 그러면은 한 십오억 정도 내겠네요. 그죠? 십오억 정도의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것도 많아. 이 은퇴 계좌 이거는요, 내가 이미 세금을 내고 들어온 금액이거든요. 세금을 내고 들어온 돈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는 들어오는 돈에 대한 세금 하나도 안 내요. 다 제 거예요. 어. 제로, 제로. 빵. 세금이 빵입니다. 빵. 그래서 이 어카운트를 가지고 계속 장난을 치는 거예요. 제가 왜 일억 가지고 장난친다 막 이랬는데 장난이라는 얘기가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를 장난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미국 세금 시스템은 주식으로 돈을 벌잖아요. 근데 이렇게 단타 쳐가지고, 단타 쳐가지고 돈을 벌면, 근데 종합소득세가 있죠. 종합소득세. 종합소득세에 해당하는 세금을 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돈 많이 버는 사람은 뭐 삼십팔 퍼센트를 내느니, 뭐 어떤 사람은 사십 퍼센트를 내느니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저는 이제 소득이 적으니까 뭐 이십팔 퍼센트 내려나? <laughs> 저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내요. 여기서 단타로 하는 거는. 그러니까 단타를 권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 미국은 어떻게 하냐? 일 년만 넘어가는 걸 이제 장기로 투자한다고 하면 일 년? 일 년만 넘어가면 돼요. 일 년. 길지 않아요. 일 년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종합소득세 계산에, 계산에 포함이 아예, 아예 안 돼. 아예. 그냥 백만 불을 벌었던 천만 불을 벌었던 다 십오 퍼센트 일괄 적용, 일괄 적용. 엄청 싸죠. 그래서 워렌 버핏이 트럼프 왔을 때 뭐라 그랬어요, 그때? 트럼프가 아닌가? 옛날에 오바마 있을 땐가? 내가 내는 세금이, 워렌 버핏이 내는 세금이, 워렌 버핏의 얘기예요. 워렌 버핏이 한 얘기가 내가 내는 세금이 자기네 회사의 사무실에 앉아있는 그 clerk, 그 여자 직원들의 세금보다 낮다 그랬어요. 세율이. 왜? 자기는 얼마 벌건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되니까. 골 때리죠. 그래서 미국이 장기 투자를 유-, 저기 하는 거고요. 한국이 요번에 보유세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수정해줬잖아요. 한국도 결국은 이렇게 갈 거예요. 음. 되게 좋아요. 그래서 미국은 장기를 투자하게끔, 아우, 썩, 썩었나봐. 미국이 사십 몇 퍼센트 낸다는 건 좀 오바고요. 이거예요, 이거. 정확하게 보여드리면 이거예요. 사십 퍼센트는 좀 오바고요. 어, 삼십칠 퍼센트 내는 게 누구냐면은 이제 이런 이제 오억, 육억 정도 이상 버는 사람들. 어. 우리가 많이 버는 월급의 소득 수준 있잖아요, 이쪽. 이거는 이제 결혼 안 한 사람들. 결혼 안 한 사람들은 결혼하라고, 결혼을 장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세금을 많이 때리는 거야, 그죠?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있잖아요. 이렇게 막 때려. 그러니까 결혼하라는 거지. 결혼을 하라는 거예요, 이게. 결혼을 하면 낮춰줘요. 그래서 결혼한 사람 중에 이제 저 같은 경우 여기 안에 속하는데, 이 두 개 안에 속하는데, 미국은 세금을 여기 만 사천 불 미만은 세금을 십 퍼센트 냅니다. 안 내진 않습니다. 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빼는 방법이 있긴 있죠. 미국 세금 궁금하신 분, 이제 조금만 더 설명해 줄까? 저소득? 어, 궁금하시면 일.